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벤츠에서 정말 아름다운 디자인과 라인을 가지고 있는 벤츠의 스포츠 쿠페형 세단이죠. AMG GT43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 이전에도 정말 많이 준비했었던 차량인데 빠른 판매와 함께 많은 문의들이 있어서 이렇게 한 번 더 준비를 했습니다. 빠르게 모델명부터 말씀드릴 건데요. 벤츠 AMG GT43 4매틱 플러스 등급 차량입니다. 4매틱 차량이기 때문에 상시사륜 가능한 모델이고요. 안전한 주행까지도 걱정 없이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19년 9월 등록에 키로수는 55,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 바로 한번 띄워드릴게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이나 판금이라고 하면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랑 불량 부적 또한 없습니다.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 굉장히 원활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외관 보시는 것처럼 전 차주분께서 조금 더 외관을 dress up 해놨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을 강하게 띠고 있는데요. 브라부스 스타일로 dress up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같은 경우에도 정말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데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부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통풍 시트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신차가가 무려 1억 3,600만 원 육박했었습니다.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6천만 원 감가된 금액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 가성비 있지 않나 싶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바로 말씀드리면 7,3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정말 신차가 대비해서 감가 많이 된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multi-beam LED 헤드램프이기 때문에 야간의 시인성 또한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결 무늬의 데이라이트가 아닌 기역자로 꺾인 데이라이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신형 느낌까지도 물씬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는 세로결의 그릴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벤츠의 큼지막한 엠블럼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 전방 레이더 센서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보시는 것처럼 정말 스포티한 느낌 받을 수가 있는데 다른 AMG GT 차량과는 다르게 좀 더 포스 있는 느낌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보네트부터 범퍼까지 정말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데요. 수동침이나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일 사진 보시는 것처럼 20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40에서 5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고가의 브랜드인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 광활한 루프에 루프 스킨까지도 올바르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함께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카메라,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에 도움이 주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사이드 미러 커버까지 카본으로 변경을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도어 테두리 부분에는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겠고, 손잡이 또한 카본 패턴으로 바꿔놓으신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어 캐치 부분에는 전 좌석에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스포츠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전 좌석에 frameless 도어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타고 내리시기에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스포츠 쿠페형 세단인 만큼 정말 C pillar부터 뚝 떨어지는 라인 정말 아름다운데 보시는 것처럼 뒤에 태가 정말 빵빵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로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 건데 후면부 아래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듀얼 머플러 TV 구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디퓨저 또한 변경을 해놓기 때문에 후면부에서는 조금 더 강렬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부터 리어 범퍼 정말 깔끔하면서 제가 위쪽에 전동 스포일러까지 작동을 시켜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까지 정말 강렬하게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기 같은 경우에는 가변 배기이기 때문에 리모컨으로 소리를 키거나 끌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바로 트렁크 한번 비춰드리면 네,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려주고 있습니다. 통창으로 열리기 때문에 큰 짐 실으시기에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캐리어 3, 4개는 무난하게 실을 만한 공간성과 함께 내장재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훌륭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순정 매트와 함께 공구 키트, 보조 배터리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브라부스 스타일로 드레스업된 벤츠 AMG GT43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많은 옵션들과 함께 깔끔한 관리 상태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정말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 입혀져 있는데요. 가죽 부분에 오염이나 해진 부분, 까진 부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운전석에서는 walk-in 시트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 묻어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스피커는 고가의 스피커인 부메스터 스피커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시동 버튼 같은 경우에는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촬영하기 전부터 시동을 걸어놓고 촬영하고 있는데 정말 정숙한 느낌까지 물씬 받을 수가 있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디지털 계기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55,406km 주행한 차량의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에어 벤트 보여주고 있는데 ambient까지도 잘 나와주고 있으면서 그 아래쪽으로는 핸들 조향 버튼과 함께 차선 이탈 버튼, 주차 감지 센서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도어 트림부터 센터 fascia까지 카본 패턴으로 변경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느낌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3포크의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크롬 조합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깔끔한 느낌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리모컨이 두 개 보이실 텐데 오른쪽은 디스플레이, 왼쪽은 계기판 사용할 때 쓰시는 리모컨에 핸즈프리와 함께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AMG 핸들이기 때문에 그립감 또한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뒤쪽으로는 paddle shift가 있는데 연장 kit을 달아놓으셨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auto rain 센서와 함께 전동 핸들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면서 핸들 열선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면서 연결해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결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SNS 링크나 앱이 있기 때문에 원격 시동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차량에 들어오셔서 라이트 설정, ambient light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멀티컬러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보조장치에 들어오시게 되면 각종 안전사양들까지도 많이 추가되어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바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후방 카메라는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360도 around view와 함께 jog 셔틀을 돌리게 되면 여러가지 방면으로 감각도 또한 사용 가능하시면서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쪽 내려오실 건데요. 사구 형태 air vent와 ambient light 무드 있게 잘 나와주고 있으면서 그 아래쪽으로는 auto 에어컨 위치해 있는데요. auto 에어컨 아래쪽으로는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시거츠 포트 두 개의 컵 holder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모니터링 view 위치해 있으면서 오디오 조작 버튼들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 장치와 함께 auto stop 기능, 전동 스포일러 on off 버튼 위치해 있고요. AMG 기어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차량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가변배기 리모컨까지도 두 개 구비하고 있습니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양문형 armrest에 수납 공간 꽤 쾌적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바로 위쪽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글로브박스 안에 위치해 있고요. 네, 지금까지 1열 정말 깔끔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스포츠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자리의 공간성에 대해서 많이 걱정하실 겁니다. 제가 키가 180 정도가 되는데요. 앞좌석을 제 취향에 맞춰놨는데 뒷좌석 너무나도 쾌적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trim 쪽에 무드 있는 ambient와 함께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부메스터 스피커와 열선 시트 양쪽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 air vent와 그 아래쪽으로는 재떨이함과 시거츠 포트, USB 포트 위치해 있고요. Armrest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armrest는 적당한 사이즈 팔걸이 용도부터 수납 공간과 두 개의 cup holder 앞에 위치해 있고요. 시트 하단부에는 ISOFIX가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카시트 또한 탈부착하시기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금은 특별한 벤츠의 AMG GT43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차주에 정말 많은 애정이 느껴지고 있는 조금은 특별한 브라부스 스타일로 dress up된 벤츠 AMG GT43 4MATIC 플러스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했고요. 외관 정말 스포티한 느낌과 강렬한 느낌까지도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신차가가 무려 1억 4,600만원 육박했던 차량인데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정말 감가 6천만원 때려맞은 금액으로 준비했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7,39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